아, 꼈다.
뭐, 반코, 반코 정도는 그냥 찌밥 아닙니까? 그쵸? 음.
아니야, 나 요즘에 스나 연습해가지고 좀 잘해.
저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녹화할까, 이거?
나 이미 녹화 중인데?
어. 아니다, 해!
오케이, 오케이.
그냥 끄고.
오,
아,
아,
삼, 이, 일.
나 그냥 나 일 라운드만 할 건, 일 라운드만 찍을 거야.
반코야. 반코야, 내가 지금, 아, 감정 왜 백이야? 야, 내가 지금 일주일만, 일주일인가?
<laughs>
아니지. 이 주 정도 접었어.
아,
하여튼, 이 주 접었거든?
어.
크게 잡고, 너가 나한테 지면 그냥 버파를 접어야 돼.
이미 버파 생, 할 생각, 접을까 생각 중인데.
야, 잠만, 야, 감도 좀 맞추자. 감도 좀, 감, 야, 감도 좀. 나 서든하다 왔어. 아, 진짜.
소주는 뭐야, 소주는.
물어본 사람.
에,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? 왜 이렇게 어렵냐?
와, 포탄.
<laughs> 내가, 내가 아는 버파가 아닌데.
어, 포탄 되게 잘, 날- 잘 던진다.
아, 까비.
아, 씨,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.
베프 형, 겁나 포탄 잘 던져.
감도가 왜 이래. 씨발.
아, 깨끗이 인정.
아, 왜 이래! 왜 이래!
아, 보조.
회수! 회수! 회수!
깨끗이, 깨끗이 싫어요.
아, 나 지금, 내 감도를 못, 야, 감도가 너무 빨라.
목표를 포착했다.
아, 뭐지?
베프 형도 그때 복귀할 때 이겼지, 내가.
아,
판은 이겼는데 두 번째, 세 번째는 내가 어떻게든 이겨봤어.
<laughs> 이, 삼, 나 첫 번째만 이기더라, 이상하게.
아니, 이상하게, 이상한 게 뭐냐면, 일 점 차이로 졸라 웃기게 졌어.
야, 서든 감,
나 신기한 건 나 지금 버파 소리 다 끄고 하고 있어.
아, 서든 감도가 마이너스 일이거든. <laughs> 드빌 감도 십이로 하니까 너무 빠르다.
나 서든감도 마이너스 십삼인데.
아, 야, 진짜?
어,
실화냐?
어, 그게 편해.
그냥 움직이기 움직이냐?
어?
움직이긴 해?
어.
아,
여기다 존시나 부금 낼까?
오우,
저 형이 나한테 서든 하려고 했는데 난 서든, 서든을 안 하지.
아니, 다시 화이팅. 뭐야, 쉽네.
형, 서, 형,
오.
아, 쉽네.
서든은 하면 안 돼.
아, 어, 은근 쉬운데? 어, 어, 쉽네. 아,
물론 키끝은.
어, 캐크, 어, 저 형 캐크스팔이야. 어.
아, 캐크스 빨리, 누구는 캐크스 써도 일도 못하면서. 음.
아, 미안해, 나 캐크스를 안 써, 형. 어, 아, 잠깐만, 아, 폭발은 안 꼈.
아, 개, 아, 진짜 못한다.
아, 잠깐만, 폭발 안 꼈어.
아,
<laughs>
이것도 캐크스 빨이냐? <laughs>
아니, 그 폭, 아, <clears throat>
버파는 근데 폭탄이 웬만한 걸 다 하기 때문에. 음.
그래, 형 실력은 한 거 없다. 오키. 저 형은 그때 아프리카로 법바퀴더니만 다 다시 다 유튜브 드빌 갔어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와, 이게.
대단한 닌겐이야, 저 닌겐. 베프 형, 그때 저 형이 아프리카 그 한다고 도와달라 해가지고 갔거든.
나도 봤어.
여튼 다음 달에 보니까 갑자기 드빌 유튜브야.
<laughs> 아, 원래 드빌 했어. 아, 뭐야!
아프리 그 모바일로 아프리카 그 되던데. 뭐야, 어디 갔어?
나 좀 밟아줘.
밟았어.
음.
자, 일 라운드는 가볍게 우승을.
아, 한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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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맞아.
오.
한번 맞아.
<laughs>
아니야.
일 라운드 패배.
쓰리가 이겼다. 그, 역시.
역시 법안을 꾸준히 해와야 돼, 이렇게.
그니까 안 하면 갑자기 쓰, 실력이 확 없어져.
아니, 그게 아니고, 서든을 해가지고, 감도가 안 맞아.
일단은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 다시 켜야
야, 뭐야, 나.